깜짝이야. 새끼야. 야, 이 새끼야. 아씨. 저리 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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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잘못해서 미안해. 나 그럴 생각 없었어. 제발 죽어 그냥 빨리. 네, 안녕하세요, 점프입니다. 오늘은 테스트 게임 한번 해볼 건데요. 일단 시작하기도 앞서 벌써 이 시작 화면에서부터 벌써 음산한데 보면은 보관함도 있고, 이게 지금 나야? 이 게임 뭐 커스터마이징도 없어?
나다 이 씹새끼야.
오른쪽 상단에 보면은 제가 불법 체류자라고 나와있네요. 무기가 하나 들고 있는 것 같은데 강화 몽댕이 하나 들고 있고, 뭔가 선착장으로 이동하면 바로 플레이하는 것 같으니까 튜토리얼 먼저 해볼게요. 잠깐만. 암살하기, 뒤에서 F 누르기, 좀비 주의라는데? 아씨, 벌써부터 무서워. 나 갈 때까지 못 알아채는 건가? 징그러. 야, 좀비인데 암살이 되네요. 벽돌 또는 유리병을 던져 소음 내기, 투척 아이템. 이렇게 여기다 소음 내봐. 오, 관심 끌었어, 관심 끌었어. 이렇게 하면? 오. 야, 저기 관심 끌었어. 만약에 여기 소음 내면 어떻게 될까? 오, 야, 이거에 반응한다. 이거 봐, 보여요? 장비를, 아, 제작 가능한 부위 선택. 꾹 눌러 제작 가능한 장비 누르기. 아, 여기에 몸통 이렇게 보이는구나. 누더기 조끼를 제작할 수 있다. 아, 누르고 있으니까 게이지가 올라가네요. 급조된 조끼 입었고요. 오, 오, 디테일해. 일단은 튜토리얼 끝났거든요? 아니 진짜 하기 무서워. 이 게임 공포 게임이에요? 아, 일단 튜토리얼 끝냈더니 임시체류자 됐어요. 전세계가 좀비 사태로 멸망했습니다. 서울의 안전지대 낙원에 합류한 당신은 자원을 구해 먹고 살아가야 됩니다. 오케이. 야, 배그 할 때도 약간 이렇게 무서웠는데 파밍하러 다니기 그 느낌이네. 주점으로 가볼게요. 주점. 좀비를 잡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저 앞에 좀비 있다. 앞에 좀비 있다. 앞에 좀비 있다. 주점 가야 되는데. 암살. 아이씨, 암살 실패한 거야? 할만한데? 할만한데? 들어와. 들어와. 컷. 아씨, 무서워. 나 무서워. 형들, 나 무서워. 깜짝이야. 새끼야. 야, 이 새끼야. 아씨. 저리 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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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잘못해서 미안해. 나 그럴 생각 없었어. 제발 죽어 그냥 빨리. 아씨.
야! 뭐야, 누가 차 건드렸어! 어? 냉장고! 냉장고! 아이, 비었잖아. 골뱅이 통조림. 이온 음료. Hi hi. 오케이, 친구 hi. 친구 만나서 반가워. Hi. 이봐요. 이봐요. <laughs> 아, 사람 만나니까 이렇게 반갑냐? 야, 함께 해줘서 고마워. 야, 어디가? 야, 어디가? 놔두고 어디가? 야! 아, 식당 이 새끼. 같이 가. 가자. 갈게, 갈게. 아, 야, 이렇게 행복할 수가 있니? 야, 거기 아닌 것 같은데? 개인 탈출구 근처에 좀비가 많아. 다 덤벼, 다 덤벼, 씨. 야. 돌진! 돌진해서 빠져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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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주고, 플래시 데미지. 아, 일단 돌진해서 그 공간을 빠져나오는 게 중요해. 다 죽인 거야? 아, 새끼들, 씨마, 씨. 별것도 아닌 게, 씨. 왔구나. 여기 파밍 좀 잘했니? 얘들아, 여기 뭐가 겁나 많다잉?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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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우씨. 먼저 간다. 와, 진짜. 이대 첫 탐사를 마치고 돌아오니 감독관이 조용히 날 부른다. 나를 보니 이미 죽은 동생이 생각난다며 내게 약간의 도움을 주고 싶다고 한다. 호의를 거절할 이유도 없거니와 말할 때 감독관의 눈빛이 측은해서 거절하기도 미안해진다. 오, 야, 돈 많이 줬어. 와, 돈 많이 줬어. 야, 이걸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겠다. 야, 일반 체류자.
일단은 테스터 기간 동안에는 낙원상가 위주로 이렇게 돌아다니는 것 같거든요. 테스터 기간이라 그런지 난이도는 빡세 보이진 않아요. 근데 좀 공포스럽긴 해. 일단 사운드도 그렇고 원래 공포게임을 좀 못하기도 하는데 약간 아포칼립스 세계에 멸망한 상황에서 친구들이랑 아니면 혼자서 이렇게 어떻게 헤쳐나가면서 승급하는 뭐 이러한 재미 좀 느껴볼 수 있겠는데요. 일단 좀 무서운 거 좀 나는 자신 있다 하시는 분들 좀 추천드리고 싶은 게임이고요. 나중에 오픈됐을 때 한번 좀 더 디테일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나 무서워서 지금 밤이라서 더는 못하겠어. 아, 쫄리네요.